초급반 남자발 준비. 다섯, 여섯, 후진, 셋, 넷, 다섯, 여섯, 전진, 셋, 넷, 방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삼각대, 셋, 넷, 다섯, 여섯, 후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전진, 셋, 넷, 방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삼각대, 셋, 넷, 다섯, 여섯, 후진, 셋, 넷, 다섯, 여섯, 전진, 셋, 넷, 다섯, 여섯. 방향 바꿔서 손까지. 양손 잡고 준비. 다섯, 여섯, 후진, 셋, 넷, 손 바꾸고 하나, 둘, 셋, 넷, 방향, 하나, 둘, 셋, 넷, 삼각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후진, 어깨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전진, 셋, 넷, 다섯, 여섯, 방향, 하나, 둘, 셋, 넷, 손 바꿔서 그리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후진, 허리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전진, 셋, 넷, 다섯, 여섯.